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비트패스입니다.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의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은 12월 1일에 일어난 세 가지 중요한 사건을 분석해 볼게요. 첫째, 연준이 QT를 종료했어요. 둘째, 뱅가드가 5천만 고객에게 비트코인 거래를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셋째, 공개 시장에서 비트코인 지배권을 둘러싼 전쟁이 시작됐어요. 표면적으로는 강세처럼 보이지만 내부를 들여다보면 상황이 훨씬 복잡하고 우려스럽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뱅가드 결정의 배후, 스트래티지를 둘러싼 지배 구조, 연준 QT 종료의 의미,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 위기까지 정리해 볼게요. 12월 1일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연준이 QT를 종료한 날이에요. 10월 29일에 연준이 발표했는데 12월 1일부터 대차대조표에서 증권 보유량 축소를 중단한다고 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프린터 가동 준비예요. 두 번째는 10월 31일에 금융 시스템이 막혔어요. 연준이 은행 시스템에 하룻밤 사이에 135억 달러를 주입했거든요. 코로나 이후 최대 규모예요. 시스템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신호죠. 세 번째는 공개 시장에서 비트코인 지배권을 둘러싼 전쟁이 시작된 날이에요. 뱅가드가 갑자기 입장을 바꿨거든요. 비트코인 열차에 안 탄다고 하다가 완전히 뒤집은 겁니다. 뱅가드가 5천만 고객에게 플랫폼에서 비트코인 거래를 허용한다고 발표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뱅가드는 스트래티지의 최대 주주거든요. 이 스트래티지 시장 조작 문제가 완전히 순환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이 동시에 일어났다는 건 우연이 아니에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큰 변화가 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뱅가드는 유명한 투자자 잭 보글이 설립한 회사예요. 2022년과 2023년에 고객들에게 비트코인을 제공해야 하는지 논의를 시작했어요. 당시 ETF 책임자였던 자넬 잭슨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고객들에게 비트코인을 제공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그녀는 ETF 책임자 역할에서 해임됐어요. 2024년 초에 CEO 팀 버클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제공할 계획이 없고 생각을 바꿀 생각도 없습니다. 비트코인 ETF는 장기 포트폴리오에 속하지 않는 투기 자산이라는 입장이었죠. 뱅가드가 제공하는 펀드들은 실제 현금 흐름이 있는 자산 클래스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주식은 회사의 미래 수익을, 채권은 쿠폰과 원금 상환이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은 너무 변동성이 크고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래요. 요약하면 비트코인은 투기 자산이고 내재 가치가 없고 절대 생각을 바꾸지 않을 거라는 입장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팀 버클리가 CEO직에서 해임됐어요. 그리고 오늘 뱅가드는 5천만 고객에게 비트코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뱅가드의 입장 변화에서 가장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어요. 그들이 비트코인은 가치가 없다고 공개적으로 말하던 바로 그 시기에 동시에 스트래티지의 최대 주주가 되고 있었거든요. 스트래티지는 뭐 하는 회사예요? 비트코인만 사는 회사예요. 유일한 전략이 비트코인이고 영원히 비트코인일 회사죠. 뱅가드는 스트래티지의 8%를 소유하고 있어요. 한 입으로는 비트코인이 투기 자산이라고 하면서 다른 한 입으로는 비트코인만 사는 회사의 최대 주주가 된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죠. 뱅가드가 정말 비트코인이 가치 없다고 생각했다면 스트래티지 주식을 왜 샀겠어요? 더 흥미로운 건 뱅가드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블랙록도 스트래티지의 약 6%를 갖고 있고 스테이트 스트리트와 모건 스탠리도 주요 주주예요. 이 네 개 기관이 스트래티지 주식의 대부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고객들한테는 비트코인이 위험하다고 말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일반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전에 싸게 쌓고 싶었던 거예요. 팀 버클리가 CEO 직에서 교체됐는데 팡파르도 없고 뉴스도 없고 성과 평가도 없었어요. 그냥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자리를 떠난 것처럼 보였죠. 누가 그를 대체했냐면 살렘 람지라는 사람인데 뱅가드 역사상 최초로 내부 승진이 아닌 외부인이 이 직책을 맡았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살렘 람지의 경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는 블랙록에서 10년 동안 일했어요. 아이셰어즈 책임자였고 IBIT 상품을 출시한 사람이에요. 뱅가드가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비트코인 상품이 뭔지 보세요. IBIT예요. 뱅가드 CEO는 블랙록 출신이고 뱅가드가 제공하는 상품은 블랙록의 IBIT예요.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블랙록과 뱅가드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 지배권을 놓고요. 블랙록 IBIT는 현재 860억 달러예요. 뱅가드 5천만 고객이 접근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더 커질까요? MSCI나 모건 스탠리 인덱스 관련 스트래티지 조작 문제를 파고들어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나와요. MSCI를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 보면 똑같은 4명의 플레이어예요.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모건 스탠리. 이들이 스트래티지를 통제하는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얼마나 쉽게 시장을 조작할 수 있는지 깨닫게 돼요. 스트래티지에 대한 FUD 캠페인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스트래티지를 공매도하고 자신들의 비트코인 ETF는 롱 포지션을 취할 수 있어요. 이게 전통 금융이 새로운 자산 클래스를 흡수하는 방법이에요. 막을 수 없으면 통제하는 거죠. 그들은 양쪽을 다 통제하고 있는 거죠. 스트래티지의 주요 주주로서 내부를 통제하고 동시에 자신들의 비트코인 ETF로 유입을 가져가는 겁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 자체는 탈중앙화돼 있지만 사람들이 접근하는 금융 상품은 중앙화될 수 있거든요. 이안 캐롤이 약 1년 전 로버트 브리드러브 팟캐스트에서 중요한 경고를 했어요. 블랙록 음모론에 대한 반박들이 얘기하지 않는 게 있대요. 그들이 우리 돈을 관리하고 있고 기술적으로는 우리 소유권을 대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우리 돈으로 사고 있는 모든 주식은 의결권을 나타내요.
인덱스 펀드에서 주식 의결권을 누가 관리할까요? 답은 여러분이 아니에요. 펀드 매니저가 일반적으로 주식 의결권 관리를 담당해요. 특별한 양식을 작성하고 제출하는 경우에만 자신의 의결권을 관리할 수 있어요. 근데 스파이 주식 일주를 갖고 있는데 이제 503개의 다른 회사의 주식을 어떻게 투표할지 결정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다각화된 방식으로 모든 의결권을 관리하는 일은 엄청난 작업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안 하고 그들이 우리를 위해 하는 거죠. 그들이 우리 은퇴 자본 40조 달러 전부의 의결권을 관리할 때 미국 모든 기업의 주식 소유 현황을 보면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가 거의 맨 위에 있어요. 총 시장 가치의 약 30%는 거의 전부 우리 돈과 우리의 의결권을 대표하는 거예요. 블랙록은 4천만 명의 은퇴 자산을 관리하고 뱅가드는 5천만 명을 관리해요. 그리고 그들이 비트코인 같은 새로운 자산 클래스 뒤에 있는 주요 인프라와 배관을 통제하고 있어요. 이게 비트코인 지배권 전쟁의 핵심이에요. 스트래티지가 중요한 발표를 했어요. 제가 영상에서 다뤘었는데 14억 4천만 달러 현금 준비금을 설립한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스트래티지를 더 탄력적인 회사로 만들려는 시도거든요. 스트래티지에 대해 계속 제기됐던 주요 우려사항 중 하나가 유동성이었어요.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하면 배당금을 지급하거나 부채 이자를 내려고 비트코인을 팔아야 하는 거 아니냐는 거였죠. 14.4억 달러 현금 준비금이 있으면 비트코인 한 개도 팔지 않고 21개월 동안 모든 우선주 배당금과 부채 이자를 지급할 수 있어요. 세일러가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기관 수준의 리스크 관리를 추가하고 있는 거죠. 근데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모건 스탠리는 이게 위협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스트래티지가 성공하면 그들의 비트코인 ETF 지배력이 약해지거든요. 스트래티지는 스트레치 같은 상품도 출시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은행보다 10.75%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런 자금 유입이 월스트리트 기득권으로 가지 않는 거예요. 세일러가 이 준비금을 만든 건 정면 대응이에요. 우리는 비트코인을 절대 팔지 않을 겁니다 라는 선언이죠. 비트코인이 5.6% 하락했는데 아무도 명확한 이유를 설명하지 못해요. CNBC, 파이낸셜 타임스, 로이터, 블룸버그 모든 주요 시장 뉴스 소스에서 제대로 된 설명을 본 적이 없대요. 주요 자산이 왜 6% 하락했는지 결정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분석한 걸 보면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모건 스탠리가 스트래티지의 주요 주주면서 동시에 비트코인 ETF를 지배하고 있어요. 그들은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FUD를 퍼뜨리고 스트래티지를 공매도하고 동시에 자신들의 ETF는 롱 포지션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전통 금융이 새로운 자산 클래스를 통제하는 방법이에요.
막을 수 없으면 통제하는 거죠. 뱅가드가 5천만 고객에게 IBIT를 제공하는 건 블랙록한테 엄청난 이익이에요. 살렘 람지는 블랙록에서 왔고 IBIT를 만든 사람이거든요. 이제 뱅가드 CEO로서 뱅가드 고객들한테 IBIT를 팔고 있는 거예요. 이들의 목표는 명확해요. 비트코인 ETF 시장을 완전히 지배하고 동시에 스트래티지 같은 경쟁자를 내부에서 통제하는 거죠. 10월 31일에 연준이 하룻밤 사이에 은행 시스템에 135억 달러를 주입했어요. 이게 코로나 이후 최대 규모거든요. repo 시장은 은행들이 서로 단기 자금을 빌려주는 시장이에요. 이 시장이 막히면 금융 시스템 전체가 멈춰요. 2008년 금융위기 때도 repo 시장이 먼저 얼어붙었거든요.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기 전에 repo 시장에서 문제가 시작됐어요. 2019년 9월에도 repo 시장이 폭발했었죠. 하룻밤 사이에 금리가 10%까지 치솟았고 연준이 긴급 개입해야 했어요. 이번 135억 달러 주입도 같은 맥락이에요. 시스템 어딘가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연준이 긴급하게 135억 달러를 주입해야 했다는 건 어딘가에 크래쉬가 올 뻔했다는 의미예요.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면 이런 긴급 조치가 필요 없거든요. 금융 화장실이 막혔고 배관공 제롬 파월을 불러야 했던 겁니다. 성인의 20% 이상이 평생 임대로 살 것으로 예상하고 60% 이상이 계약금을 위해 저축한 돈이 전혀 없어요. 이게 시스템의 균열이 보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일반 가계도 문제지만 금융 시스템 자체도 문제가 있는 거죠. 미국 가계 부채가 역사상 최고 수준이에요. 신용카드 부채, 자동차 대출, 학자금 대출, 모기지 모든 게 사상 최고치예요. 그런데 금리는 높아졌어요. 코로나 때는 금리가 0%였는데 지금은 5%가 넘거든요. 부채는 늘어났는데 이자 부담도 늘어난 거죠. 이게 지속 가능할까요? 아니에요. 뭔가 터질 수밖에 없어요. 135억 달러 긴급 주입은 그 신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시스템이 한계에 다다르고 있다는 거죠. 일본 2년물 국채 수익률이 2008년 이후 처음으로 1% 이상 올랐어요. 이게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는 또 다른 신호예요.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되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엔캐리 트레이드가 뭐냐면 일본에서 거의 0%에 가까운 이자로 엔화를 빌려서 수익률 높은 자산을 사는 거예요. 30년 동안 이렇게 해왔어요. 근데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이 거래가 역전돼요. 빌린 돈의 이자 부담이 커지니까 자산을 팔아서 엔화를 갚아야 하는 거죠. 이게 전 세계 자산 가격에 압력을 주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영향을 받았고 주식도 영향을 받았고 채권도 영향을 받았어요. 사람들이 자산을 팔아서 빌린 엔화를 갚고 있는 거죠. 이건 글로벌 유동성 긴축을 의미해요. 돈이 시스템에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규모가 얼마나 크냐면 추정치로 20조 달러가 넘어요. 이게 청산되기 시작하면 모든 자산 클래스가 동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비트코인이 최근에 급락한 진짜 이유 중 하나예요. 비트코인 자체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이 긴축되고 있기 때문이죠. 8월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일본 은행이 금리를 올렸을 때 비트코인이 하루에 20% 가까이 떨어졌거든요. 그때도 엔캐리 청산이 원인이었어요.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단기간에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30년 동안 쌓인 레버리지가 풀리려면 시간이 걸려요. 단기적으로는 모든 자산의 압력이 계속될 겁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끝나고 나면 연준이 다시 유동성을 풀 수밖에 없어요. 상품들도 뭔가 말해주고 있어요. 금이 온스당 4,200달러를 넘었어요. 은이 온스당 60달러 돌파 직전이고요. 상품들이 말해주는 건 뭐냐면 찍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정부가 금을 찍을 수 없어요. 은을 찍을 수 없어요. 석유를 찍을 수 없어요. 상품은 실물 자산이거든요. 사람들이 법정화폐를 믿지 않고 실물 자산으로 피난처를 찾고 있다는 증거예요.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건 사람들이 달러를 믿지 않는다는 의미죠. 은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금 가격이 급등할 때는 항상 통화 위기가 있었어요. 1970년대 인플레이션 시기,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위기 때 모두 금 가격이 폭등했거든요. 지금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왜 에너지가 진짜 화폐라고 말했는지 이해가 돼요. 정부는 달러를 찍을 수 있지만 에너지는 찍을 수 없거든요. 에너지는 법으로 만들 수 없어요. 법을 통과시켜서 갑자기 많은 에너지를 가질 수 없거든요. 에너지를 생성하거나 특히 유용한 작업을 하기 위해 유용한 방식으로 에너지를 활용하는 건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우리는 돈을 갖지 않을 거고 아마 그냥 에너지를 가질 겁니다. 발전이 사실상 화폐가 되는 거죠. 비트코인은 에너지로 확보되는 디지털 상품이에요. 채굴자들이 전기를 소비해서 비트코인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위조할 수 없고 찍을 수 없고 조작할 수 없는 겁니다. 금, 은 같은 실물 상품이 폭등하는 건 비트코인한테도 장기적으로 호재예요. 같은 논리거든요. 찍을 수 없는 자산이라는 거죠. 12월 1일에 연준이 증권 보유 축소를 중단한다고 말한 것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해야 해요. QT 종료는 중립 포지션으로 간다는 거고, 역사적으로 연준이 QT를 중단하면 항상 QE로 전환했거든요. 2019년에 QT를 중단하고 몇 달 후에 레포 시장 위기가 왔고 연준은 다시 돈을 찍기 시작했어요. 2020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역사상 최대 규모의 QE를 했죠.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요. 135억 달러 긴급 유동성 주입은 시작일 뿐일 수 있어요.
만약 시스템에 더 큰 문제가 생기면 연준은 훨씬 더 많은 돈을 찍을 겁니다. QT 종료는 연준이 완화 사이클로 전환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매크로 관점에서 이게 가장 중요한 변화예요. 유동성이 다시 풀리기 시작하면 비트코인 같은 위험 자산이 제일 먼저 반응할 겁니다. 톰리는 비트코인이 1월 말까지 사상 최고가를 기록할 수 있다고 봐요. 새로운 연준 의장이 오면 유동성이 완화될 거라는 예측이에요. 사람들이 매파적 연준을 걱정하면 할인 현금 흐름 모델을 해치는데 암호화폐 모델도 해쳐요. 만약 비둘기파 연준이 있다면 그건 정말 순풍이에요. 역사적으로 연준이 완화로 전환할 때마다 비트코인은 폭등했어요. 2019년 repo 위기 후 비트코인은 10배 올랐고요. 2020년 코로나 위기 후에도 10배 이상 올랐어요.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동성이 다시 풀리기 시작하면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이 제일 먼저 반응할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엔캐리 청산으로 인한 변동성이 있지만 중기적으로는 강세 전환이 예상돼요. 연준의 선택지는 두 개예요. 유동성을 공급하거나 시스템 붕괴를 지켜보거나. 연준은 당연히 유동성을 공급하는 쪽을 선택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비트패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트레이딩 뷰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가입 양식이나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도 필요 없습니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